수천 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도시. 발길 닿는 곳마다 전해지는 선조의 숨결. 역사를 품은 그윽한 향기와 빛나는 발자취가 우리를 양산으로 이끕니다. 양산의 시대정신을 이끌어온 선조들의 얼이 담겨있는 곳. 신라 삽량주 태수 박제상, 고려 양주 방어사 김원현, 조선 양산군수 조영규의 3조 의열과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 윤현진, 아동문학작가 이원수, 양산의 애향정신을 전승하는 춘추공원, 용에 얽힌 재미난 전설이 깃들어 있는 곳. 가야시대부터 나루터 신인 용신을 모시고 시제와 기우제를 지내며 국가의 무운을 기원했던 가야진사. 풍영루 앞 경내로 들어서면 양산 곳곳에서 모인 다양한 비석들이 즐비하고 구포를 양산군으로 귀속시킨 구포복설비에서 애틋한 고향 사랑을 느낀다. 경사지를 따라 19계단을 올라가면 엄숙한 자태의 대성전이 우리를 반긴다. 전통 예절의 고귀함이 느껴지는 양산향교. 석가모니의 진신사리를 모신 금강계단. 1400여 년 찬란한 불교문화의 꽃. 삼보사찰 중 으뜸인 불보종찰 통도사. 동서로 길게 이어진 전각들은 문들을 중심으로 세 구역으로 이어지고 천왕문을 지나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순례자의 발걸음이 이어지는 곳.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문화유산이 된 통도사. 삼량주 시대 지배자들의 웅장함과 위용이 느껴지는 양산 북정리 고분군. 양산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자리 잡은 부부총은 신라와 가야가 공존하는 부부총에 나란히 누운 부부의 무덤에는 어떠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일본이 주문을 하고 조선이 제작한 한일 최초의 공동 프로젝트가 펼쳐진 곳. 조선도공들의 땀방울과 열정이 서려있는 숨겨진 보물창고. 조선시대 도자기를 굽던 가마자리, 양산법기리 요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가치를 발하는 양산 역사. 장대한 양산 역사의 모든 문화유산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 우리를 매혹시킬 이야기를 들려주는 곳. 과거의 유산을 빛나는 선물로 갖고 나가는 곳. 양산의 역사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양산시립박물관.